주엽이 앱테크 주엽입니다. 바쁜 사장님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예, 오늘은 예, 보면 합격자 수 일 위 에듀윌 소문내고 백 퍼센트 받기 라는 이벤트가 있거든요. 이게 보시면 예, 카페, 블로그, 에스엔에스에 합격자 수 일 위 에듀윌을 소문내면 백 퍼센트 당첨 선물을 드립니다. 제가 저번 달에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번 달에도 계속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요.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고요. 예산 소진 시까지 매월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이거라면 이번 달에 진행됐으면 다음 달 초에도 계속 진행이 되겠죠. 네, 형식적으로 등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하나, 그다음에 뭐 세 개 이렇게까지는 부담이 없으니까 이렇게 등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뭐 최다 보유한 세 분께는 뭐 노트북을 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다시 또 설명을 해드리면, 예, 스텝 원은 요거를 유알엘을 복사하시고 이미지를 다운로드 하십니다. 예, 그리고 밑에 보시면 스텝 투에 다운받은 이미지와 복사한 유알엘을 넣어 합격자 수 일 위 에듀윌을 홍보할 채널을 선택을 해 주십시오. 밑에 쭉 있고요. 뭐 블로그 뭐 이렇게 있으니까 사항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편한 뭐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 이렇게 해서 세 개 정도 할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 스텝 예, 쓰리 보면요, 소문낸 게시글의 유알엘을 하단 입력창에 입력해 주시면 끝나는 거거든요. 예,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벤트는 유의사항은 꼭 한번 이렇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 여기 유의사항이 다, 다 나와 있습니다. 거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밑에도 유의사항이 있습니다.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뭐 여기까지 합격자 수 일 위 에듀윌 소문내고 백 퍼센트 받는 방법 간단하게 살펴봤고요. 요 링크는 제가 설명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